今の君のスタンドだが、すごくパワーが弱かったぞ。ピッチャーフライ取るみたいに簡単に受け止められた。そんなに弱ってて私のキラークイーンのパワーに勝てるとでも思っているのかね。
와, 잘 녹는다. 야, 저 뭐냐, 벨베스 진짜 에바다.
제가 드론 형이 안 먹길래 그냥 부셔버렸어요, 주인이.
Down to 10 seconds.
아, 부수지 마, 제발.
5 seconds.
아, 도망치는데 형 그거 하고 있고.
어, 신호방이 떴다. 떴다, 떴다. 두 개, 두 개.
Bomb located by OpFor.
나 갑자기 lag 걸려.
어?
Ping 몇이야?
야, 여기 안 막는 거 맞냐, 이거? 모르겠네. 어? 아씨.
아, 이거 MP5였으면 잡았겠다, 이씨.
기다려. 귀여운 드론아, 내가 먹을게, 널 거.
이거 레이저 발사대.
아니, 여긴 또 어디야?
아, 사이트 진입했는데 한 명 잡고 리전은 남아있어요.
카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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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베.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우리 뒤쪽 봐줘야 하는데?
리전에 카베 둘 다 있다.
뒤쪽에 카베. 형, 그쪽, 그쪽, 그쪽. 형, 들어온 곳에 카베.
드론 없어.
들어온 곳.
OpFor last stop standing.
아, 저기 있네, 아이씨. 노노노노노노노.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Nice!
OpFor neutralized. Successful.
<laughs> 민수. 와, 미친 개멋있어. 아, 저 뭐야 저거?
이게 뭐야, 저거?
저거에 죽었어, 나는.
방벽 만드는 거 저게. 아니 모르겠다 나도 저거. 오씨.
어?
어?
1 OpFor
어?
어?
remaining.
본인도 놀라신 것 같은데? 이게 저거 쿠나인 던져서 만든 거.
어, 저기 방벽.
간장되는 순간.
근데 옆에 벽 뚫려 있는데 그거?
나 지금 고추구점에서 보는 중.
어, 멋있어. 어, 피킹. 어, 쉣.
아, 씨발, 어딘지 감이 안 잡힌다. 야, 좀 도와봐.
와!
OpFor neutralized.
민수!
민수.
할 수 있는 게 다 루스탄 덕분이다. 조회수 3800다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Real.
저보다 높은 무려. Hi. 니마!
<laughs>
<laughs> 미친 새끼.
어, 씨발 creeper 하나 더.
미친 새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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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하나도 안 아프냐?
어?
아니 이거 평화로움이라 안 아픔. 아. 오 잠깐만 씨발 체력 다 다네. 미친. 세 칸 남네.
안 죽어?
근데 안 죽어요. 오 씨발. 아!
죽는데?
<laughs> 아 씨발.
일시기의 검, 전설의 검.
와.
뭐야, 엔더맨 졸라 많아 여기. 뭐야, 스트레이도 개 많아. 어떡하지?
어 씨발 잠깐만 나 UI. 아 스크린샷 두 번.
어, 전마. 어, <laughs> 일시가 엔더맨 이쪽으로 데려오지 마.
씨발 형.
나 빨리 가야겠다. 엔더맨 두 마리 붙으면 살짝 죽같긴 해 근데. 맞아.
<laughs>
<laughs> 아니 죽는 소리 존나 웃기네.
이가 형 집에 있는 블럭 <laughs> 빼갔어요 한 개.
일시가 니 바지 내가 입었다. 개꿀.
<laughs> 씨.
어 사탕수수다. 캐가야지.
한 마리 어딨어 씨발. 한 마리 어딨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화이팅.
No way.
어디 가요? 어? 이쪽 길은 뭐임 그럼?
별거 없던데요?
답이 없네.
네.
어, 나 철 좀.
There is no way. 아 용암 올라가게?
어디가?
올라가도 뭐 없던데? 아 제발 동굴 주세요.
와 여기 엄청 예쁘다.
잘 안 나오잖아 동굴. 내 탓이냐고 이게.
내가 하던 데는 존나 넓었는데 내가 캐던 곳은.
<laughs> 엉덩이 존나 빡.
<laughs> 아니 미친년이? 마크 하면서 진짜. <laughs> 마크 하면서 이런 소리 다 들어보네.
엉덩이 존나 흔들흔들 twerking 씨발.
갈 거예요 여기?
가볼게요 한번. 뒤지는 것도 아니고.
이거 블럭 잘못 캐면 진짜 뒤질 수 있어. 와 이게 안 떨어져.
오,
<laughs> 캐는다고?
아, 나 철 풀 세트라도 맞추고 싶다 씨발. 아, 그것도 힘드네. 철 캐면 일단 그거부터 만들어야겠는데 진짜.
어?
아니 이동 어디 있어?
아까도 계속 모으기만 했더니까.
나 여기 왔던 데인가? 아, 어지럽다. 이제 왔던 데인지 안 왔던 데인지 구분이 안 가.
연세가 많으셔서.
아니 그게 아니라 너무 많이 <laughs> 돌아다녀가지고.
그래요? 아, 마지막 김치. 아, 씨발.
<laughs> 마지막 김치 이러는 거 존나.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진짜.
이 김치가 떨어지면 나의.
아 진짜 존나, 진짜 수nem이 존나 웃김 진짜.
저도 살고 싶어요.
아니 존나 간절해 보임.
가봅시다. 아니 사냥할 때는 대충 어떻게 하는지 알겠는데 막상 사람이랑 붙으니까 감 못 잡겠네.
네, 이제 뭐 없는 것 같은데 여기?
나도 그렇게 생각해.
나 돌아갈까 그냥? 나 석탄 없지? 내 석탄이 진짜 안 나온다.
석탄이 꽝꽝 나와야.
안 돼!
죽었어.
죽었어.
깜빡. 든든든든든.
존나 웃기네. 네?
야, 괜찮네 여기.
처음 와보는 것도 아니면서 뭘 괜찮네 이러고 있어.
맞아요 사실. 좀 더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갑자기 떠버려, 심하.
어!
어! <laughs> 어!
오, 카와이.
할아버지 따라오너라. 할아버지 따라오너라.
미쳤네.
할아버지 따라오너라.
아.
이데카이 웰컴.
어. 어. 어.
<laughs>
2000.
아 뭐야, 부산수탄 개쎄. 어.
Help me. Help me. Somebody help me.
맞아.
잠시만.
날라갔.
태양 성배? 오케이.
잠시만요. 어.
와 있으면 뒤져 거기. <laughs> 내가 말해 중앙에 있으면 가운데 빵 뚫려서 죽어.
이거 아, 이거 있구나. 예.
나 있으면 죽어. 씨. 죽어 내가.
봐. 잠깐만요. 지금 개죠?
도끼 안 도끼 안.
오케이. 갑시다. 어, 존나 아파. 버그 걸렸다, 저.
안 되겠다. 다 죽어야겠다.
어.
가정이 무너지고 사회가 무너지고.
색 눌러봐요.
어? 맞은 거 기다려보세요. 이제 삐삐 하면서 빨간색 노란색 나와요.
빨간색, 노란색?
네, 그거 좀 어려워요. 기회하면 쉬운데.
빨간색, 노란색?
그러니까 빨간색 삑 하고 노란색 삑 하고 나온다고.
아,
이런 죽었구만.
아니야. 노란색 한 다음에 빨간색 다시 눌러봐요.
노란색 누르고 빨간색 누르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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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빨간색 눌러봐요.
틀렸다는데?
아, 그러면은
빨간색 노란색 계속 나오고 있어. 빨간색 노란색 빨간색 노란색.
그럼 빨간색 눌러봐요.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빨간색 눌렀다가
아니야. <laughs> 초록색, 초록색.
틀렸다는데?
아? 아니, 뭐야, 씨발.
틀렸다는데 또?
이 실수라는 게 뭔 얘긴지 모르겠네.
나 그럼 뒤진다 그냥.
아, 안 돼요.
이미 늦었어. 아니 뭐 어떡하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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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봐.
뭐 눌러 뭐 눌러 빨리 말해.
파란색 눌러봐. 빨간색.
파란색 빨간색이라고?
예.
어 맞았어. 그리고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
그럼 파란색, 빨간색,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 파란색.
아, 씨발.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 노란색이요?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 파란색.
그럼 파란색, 빨간색, 노란색, 빨간색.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파란색?
아니, 내가 뭐라고요?
뭐라고?
파란색, 빨간색, 노란색, 빨간색.
어, 어. 아, 머리 아파. 파란색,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laughs>
아, 빨간색? 아이, 나도 모른다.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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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아, 했다, 했다, 했다. 성공.
네. 다시 눌러봐요.
오케이, 됐어. 그리고 이번에는 그거.
그거?
어, 그거. <laughs>
<laughs> 어, 그거. 그 네 번째 칸.
눌러.
어, 오른쪽 거 해봐요.
네?
오른쪽 눌러봐.
오케이, 됐어. 마지막 거.
네.
이거만 하면 돼.
네?
이거면 전종 이상이야. 읽어. 이번엔 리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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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역, 리을, 그러니까 리을, 기역 다 있는 게 아니고 1 하고 거.
이거가 이제, 아, 오케이. 네, 그 다섯 번째, 다섯 번째.
뭐, 뭐, 뭐.
아?
뭐?
아, 이거 눌러봐요.
없어.
뭐 해봐요?
뭐요? 뭐 해보라고? 여보세요?
어?
여보세요?
어, 여보세요?
뭐 하라고?
뭐를 누르라고, 뭐를. <laughs> 그러니까 뭐!
뭐 누르라고? 아, 뭐 누르라고?
<laughs> 어.
블라디도 안 뜨는 게 좀 어지럽긴 한데. 나미를, 아, 어지럽다. 퀘스트. 아, 뭐가 이렇게 하나가 부족해, 다들. 아,
그게 야소랑 올라프만 들어가면 대 끝인데요. 그럼 8 신기루 6 전사. <laughs>
우리 이길 수 있는 거야?
드디어 이길까요?
저도 시간 많긴 해요. 7렙 찍고 reroll 돌리면 되니까, 라이즈는. 아, 근데 요술사 겹치는 건 조금 어지럽긴 하다. 이 친구야, 나 루덴 데캠 라이즈인데? 나 루덴 데캠 블루 라이즈인데? 쏴라! 쏴 빨리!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등장.
야, 나 라이즈 삼성. 오, 개빨리 되는데?
오케이.
어, 조이 보내줘요, 조이 보내줘요.
오케이.
그 님아, 저 지금 진짜 운 개 좋으면은 그 소라카 이성 가능할 것 같은데 하나만 있으면 이성이거든요?
네. 어. 아, 그래요?
네, 아니 뭐 어떻게 할까요?
<laughs>
지금 보낼 수 있긴 해요.
음. 괜찮긴 한데. 와.
빨리 선택해야 돼. 아니 이거 이게 씨발 이게 뭐야 이거 스웨인이야 코그모야 씨발 이 딜이 왜 이래.
아니야, 저 근데 안돼 씨발. 제발 이겨라 제발. 저 쓰레기 새끼야.
간중 간중 간중.
아니 애니비아 존나 쓰레기네. 아니 1코도 못 들어 씨발.
라이즈 직원! 라이즈 직원 빨리! 라이즈 직원! 라이즈 직원! 직원 직원 빨리 빨리!
아 존나 세 씨발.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아 잠깐만. 아 그렇지.
에, 아까비. 나이스.
전 시즌 추억으로 이번 시즌에 평가하면 안 돼요 진짜.
예전 기병대 좆사기였어.
아니 그러니까 예전 기병대잖아 그거는. 지금 기병대가 아니고.
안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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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나. 아 족같은 년.
<laughs>
아 솔라리 두 개 실화야 이거?
개꿀.
족같네.
쌀 개많이 버티지 못하네. 아이고.
얘는 이길 것 같은데 나? 아 얘가 올라프구나. 못 이겨.
아 올라프는 내가 이겼는데.
아 나 치감은 있으면 얘 이길 것 같은데 치감이 없다.
와!
오 나 버텼어 버텼어.
니마 라이즈 방금 개지렸어요. 나 라이즈 피가.
어 잠깐만. 올라프가 날 때리면 돼. 오케이. 아 근데 너무 세다. 보여주나? 아 오!
오!
오오 뭐야 나미 씨발 미쳤다.
와! <laughs> 이게 사일러스지.
와.
아니 이게 라이즈지.
없는데요?
아니 있는 게 뭐냐 니?
존나 어이없네. 아 이게 우리 팀?
아니 왜 이렇게 무능함 사람이.
이딴 게 우리 팀?
어!
아. 팀 존나.
니마 단판 이거 그냥 빠르게 써내니까 단판 어떤?
<laughs> 와 진짜 골 때린다 니. <laughs> 아니 씨발. 아 병신이세요? 아. <laughs> 아 진짜 개병신이네. 아 뭐해? 와. 아 진짜.
성배세 실.
진짜 대단하다.
에이, 딱히 뭐가 없네. 됐다? 우리 왜 졌어?
졌지 뭐 어떻게 이겨.
하긴. 걔도 삼형제, 야, 걔도 삼형제 들고 어떻게 이게.
아, 용 미러전이다. 아, 내가 왜 지는지 알았다. 나 치감이 없구나.
와!
백수는 이겼음.
나도.
나 개세게 맞는데? 백수형 도움!
뭔 소리야 이긴다며.
아까 이겼는데? 내 시바나 무적이 아니야. 빨리 와줘. 버티고는 있었음. 오, 씨발.
비치?
<laughs> 동준이.
얘들아 물어. 큰일났다 씨발. 이거 어떻게 뚫냐? 아니 그렇지, 기절시키면 뚫지.
갑니다. 얘 누구야?
어? 궁 별로 안 좋게 들어갔는데.
와, 라이즈 탈론한테 원콤 남. 근데 후속딜 있음. 바루스. <laughs>
솔직히 바루스가 더 쌤.
어, 바루스가 더 쌤. 다음.
이힝!
와, 씨발 뭐야 방금.
<laughs>
아니 웃지 말라고. 이 새끼.
자, 들어가. 너 잡자. 나이스, 좋지.
야로나.
소식이 없어.
아깝다. 아, 저거 개 아깝다.
아.
힐량 야무진데?
라그가
자, 가자. 자. 오, 개쓸모없어. 가자. 역공, 역공, 역공.
빠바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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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밤.
들어가. 저도 잡아, 저도 잡아.
겐지는 아픈가 보군요.
아니요, 하나도 안 아픈데 이 아바투라고 릴이 있어가지고 존나 아파 보이는 거임.
그러니까 안 뒤져도.
자, 내가 간다.